뭐? 메일이 가지 않았다고? 아니, 이럴 수가. 다시 회사로 갈 수도 없고. 아, 나 어떡하지? 그래? 아, 그 정도는 양반이지. 나는 말이야, 집에다가 말이지, 무려 스마트폰을 두고 왔다고. 중요하게 연락 올 때도 얼마나 많은데. 이런 이런, 정말 안타깝네요. 이런 경험 한두 번쯤 있으시죠? 이럴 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지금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원격 제어 한 번쯤 들어보셨죠? 많이 사용하는 메신저 프로그램에도 기본으로 제공하고 있는데요. 원격 제어는 쉽게 말해서 멀리 떨어져 있는 PC를 내 앞에 PC를 이용해서 제어하는 것을 뜻합니다. 왜 원격 제어로 다른 사람 PC에 접속해봤거나 회사 PC를 이용해서 집에 있는 PC에 접속해본 적 다들 한 번쯤 있잖아요. 근데 말이죠. 이제 PC뿐 아니라 스마트폰, 태블릿도 이 원격 제어에 상당히 활용되고 있답니다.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PC를 제어하고 반대로 PC에서 스마트폰을 제어하고. 와우! 그럼 먼저 스마트폰으로 PC를 제어하는 애플리케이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애플리케이션은 많은 사용자를 확보하고 있는 팀뷰어입니다. 먼저 스마트폰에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하고 PC에도 역시 팀뷰어를 다운로드받아 설치하면 되는데요. PC 팀뷰어에 있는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스마트폰 팀뷰어에 입력하면 스마트폰에서 PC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의 PC 화면이 보이네요. 인터페이스는 매우 간결하죠? 마우스 커서는 손가락으로 조작하면 되는데요. 작은 화면에서 움직이다 보니 아무래도 불편한 건 어쩔 수 없겠네요. 그리고 각종 특수키를 포함하는 키보드 입력도 가능합니다. 웹서핑은 물론 워드나 노트패드를 열어 문서 편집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어느 정도 PC를 제어하기에 충분해 보이죠? 다만 팀뷰어는 속도가 좀 느리다는 평가를 받고 있고 집이나 사무실에 PC가 항상 켜져 있어야만 쓸 수 있다는 것이 좀 아쉽네요. 이번에는 유료 애플리케이션이지만 많은 사용자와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크레이지보트입니다. 사용 방법은 팀뷰어와 비슷합니다.
첫 느낌은 말이죠. 팀뷰어와 다르게 화면 품질 면에서 상당히 뛰어나 보이죠? 속도 또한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터치하는 곳에 마우스 커서가 바로 옮겨지니 조작하기도 한결 수월하네요. PC에서 재생되는 동영상이나 음악, 게임도 스마트폰을 통해 즐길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인데요. 화면 품질을 떨어뜨리면 와이파이 연결에선 그럭저럭 감상할 만했습니다. 유료라 그런지 아무래도 팀뷰어와는 지원하는 기능 면에서 차이를 좀 보이네요. 하지만 역시 팀뷰어와 마찬가지로 PC가 항상 켜져 있어야 한다는 점은 좀 아쉽네요. 이제는 반대로 PC에서 스마트폰을 제어해 볼 텐데요. 아무래도 PC에서 스마트폰을 제어한다는 게 좀 생소하시죠? 하지만 이 기능이 필요한 분들 은근히 많았을 겁니다. 그럼 지금 바로 살펴볼까요? 먼저 안드로이드 폰을 제어할 수 있는 에어드로이드입니다. 컴퓨터에 따로 설치할 필요 없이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서 에어드로이드만 설치하면 되는데요. 주의점은 PC와 스마트폰이 같은 네트워크상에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에어드로이드에 표시된 주소를 인터넷 브라우저에 입력하면 에어드로이드 화면이 보이고 그 다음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보기와 같은 화면이 표시가 됩니다. 어라? 스마트폰 화면이 표시되는 게 아니잖아. 당황하셨죠? 하지만 아이콘을 잘 들여다보니 문자를 확인하고 보낼 수 있는 메시지 기능, 음악 파일을 PC와 서로 주고받고 재생도 할 수 있고 또 주소록도 편집할 수 있고 딱 필요한 기능들만 정리해서 모아둔 느낌이랄까요? USB 케이블 없이 PC와 파일을 주고받을 수 있다는 것이 장점 같네요. 하지만 우리가 바라는 건 스마트폰의 화면이 PC에 딱 떠서 PC를 통해서 스마트폰을 제어하는 걸 텐데요. 그럴 땐 이 어플이 어떨까요? 얼마 전에 출시된 모비즌입니다.
PC에서 모비즌을 다운받아 설치하고 스마트폰에서도 역시 모비즌 어플을 설치하면 사용할 수 있는데요. 연결이 되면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의 화면이 그대로 PC에 표시가 됩니다. 이제 PC로 스마트폰의 모든 부분을 마음대로 제어할 수 있는데요. 카카오톡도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고 메시지도 전송할 수 있습니다. 파일 전송은 물론 기본인데요. Drag and drop 방식으로 간편하게 서로 파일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연락처, MMS, 사진 등의 백업과 복원 기능을 지원하고 스마트폰 화면을 캡처, 동영상을 녹화할 수가 있습니다. 집에다가 스마트폰을 두고 와도 이제 안심이 되겠죠? 하지만 현재 베타 버전으로 안드로이드 기기만 지원하고 있고 최적화된 기종이 따로 있다는 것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정식 버전이 정말 기대되네요. 지금까지 스마트폰과 PC를 이용해서 원격 제어하는 방법을 살펴봤는데요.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바로 3G상에서는 데이터 용량이 차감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제한 요금제가 아니면 가급적 와이파이로 연결해서 사용하는 게 좋겠죠? 한 가지 더! PC의 원격 제어가 번거롭고 장소를 자주 바꿔가면서 문서 작업을 한다면 이전 노리구실에서 알아봤던 클라우드 서비스도 적절히 활용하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은 바로 3G상에서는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은 바로 3G. <laughs> 아, 더워.
뭐? 메일이 가지 않았다고? 이럴 수가. 다시 회사로 갈 수도 없고. 나 어떡하지?
그래? 아, 그 정도는 양반이지. 나는 말이야, 집에다가 무려 스마트폰을 두고 왔다고. 중요하게 연락 올 때가 얼마나 많은데. 아, 안녕.